핫, 엄마를 부탁해. 김영옥 육십오 년 연기 인생 첫 주연작. 첫 녹화 당일 임영웅이 보낸 선물에 울음을 터뜨렸다. 무슨 특별한 선물이야? 임영웅이 삼 개월 동안 준비했다고? 오는 사월 개봉하는 영화 엄마를 부탁해 로 관록의 대배우 김영옥이 육십오 년 연기 인생 첫 주연을 맡아 화제입니다. 대한민국 현역 최고령 여성 배우인 김영옥은 이 작품으로 스크린 현역 최고령 주연 배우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진행된 기자간담회에서 배우 김영옥은 촬영 첫날의 추억과 임영웅이 보낸 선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배우 김영옥은 첫 주연이라 시작부터 모든 게 완벽했으면 좋겠다며 진정한 제 태도 때문인지 다들 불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배우 김영옥은 첫 촬영이 끝나자마자 내 가장 사랑하는 팬에게 임영웅에게라고 적힌 대형 소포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배우 김영옥이 임영웅이 이 선물을 보낼 촬영 장소를 알고 깜짝 놀랐다고 털어놨습니다. 한편 배우 김영옥은 임영웅이 자신에게 보낸 선물에 대해 취재진에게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우편함 내부에는 배우 김영옥의 사진과 함께 극도로 세련된 디자인으로 제작된 금도금 트로피가 있고, 트로피 하단에는 최우수 여주인공이라는 여성 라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배우 김영옥이 육십오 년간의 예술활동을 겪으면서 울음을 터뜨린 것은 그녀가 이 영화에서 겨우 주연을 맡았습니다. 임영웅의 선물은 그동안 배우 김영옥의 연기 노력에 대한 인정과도 같습니다. 임영웅 측에서는 이 선물을 완성하는 데 삼 개월이 걸렸다고 전했습니다. 트로피를 디자인하고 적합한 재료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임영웅은 그가 배우 김영옥에게 보낸 선물이 그녀가 이번 영화 엄마를 부탁해 에서 역할을 훌륭하게 완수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배우 김영옥도 임영웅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음악활동 육 년 만에 첫 앨범을 성공적으로 발매할 수 있기를 기원했습니다. 임영웅과 배우 김영옥의 관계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엄마를 부탁해 는 남 같은 가족과 가족 같은 남이라는 할 말 많은 가족들의 속사정을 통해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이야기하는 동시에 공감의 정서를 이끈다.
먹어야 됩니다. 아, 아침, 아침에 저거 먹었어요. 아침에 그냥 가볍게 뭐 먹었냐면 사과 한 개, 아, 오늘 아침에 토마토 먹었다. 오늘 아침에 토마토 세 개, 그 다음에 요구르트 한 개, 그 다음에 날계란 한 개. 예, 그렇게 먹었습니다. 예, 그렇게 먹었고요. 그래서 그 목초액이 뭐냐면은 건조가 덜 된 나무를 불에다 태웠을 때 나오는 액체입니다. 그 액체가 왜 나오냐면은